점수를 많이 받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잘 맞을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자, 한번 볼까요? 제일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중학교에서는 네 가지.
네.
첫 번째 시간에 어휘. 할만하시죠? 네, 충분히 어휘는 할만합니다.
아,
그 다음에 대화. 어렵지 않아요.
네.
그 다음에 네.
대화는,
어렵지 않아요.
대화는, 네.
그죠? Dialogue A, B 나눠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난이도가 높진 않습니다.
네.
그죠?
네.
본문 내용이 이제 7에서 8문제 나오는데 가장 비중도 높고요. 그 다음에 이 중에는 이 어법이라는 부분이 들어가다 보니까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해요. 마지막 파트가 어휘인데, 아주 어법인데, 어법이 본문에 이렇게 보세요.
아,
자, 그럼 가장 크게 지금 보시면은 16에서 18. 이 지문을 가지고 어법이 나옵니다.
네.
이렇게 어법. 자, 16번 어법.
아,
자, 그 다음에 보시면 17번 이렇게 어법. 18번 이렇게 본문을 가지고 어법을 만들었어요.
아, 네. 흐름상 어색한 거.
네, 이거 어려워요.
어, 네, 어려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본문 내용도 알아야지만은 문법적인 사항도 이해를 해야 합니다.
네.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것은 중학교 2학년 해당 학교에서 실제적으로 2019년도에 나왔던 기출 문제를 가지고 하는 거이다 보니까 충분히 와닿을 겁니다. 아, 그러면은 내년 내가 현진양이 2학년이 되었을 때, 아, 이런 정도 수준이 나오겠구나. 이것을 충분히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습니다.
네.
그죠?
네.
현진양은 점수를 많이 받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잘 맞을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자, 한번 볼까요? 자, 어떻게 나왔을까? 자, 보시나요?
음, 네.
자, 그러면은 16번, 18번 지문이었어요. 이게 본문 내용인데, 그러면은 A와 B의 공통으로 들어갈 부분, 어법적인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A, B, C, D, E 어색한 거.
네.
그 다음에 이 much와 바꿔 쓸 수 있는 거. 다 문법적인 내용.
음, 그러네요.
자, 그렇죠? 자, 그러면은 해석만 해서는 답을 찾을 수 없어요.
네.
그죠?
<laughs> 네.
네. 해석을 제가 선생님 해석 되게 잘해요. 한번 볼까요?
오, 네.
자, beginning a new school year. 신학기죠? 신학기를 시작하는, 새 학기를 시작하는 것은 is stressful.
네. 새학기.
짜증난다.
네.
뭡니까?
스트레스.
열받아.
네.
열받습니다. Too many students, 많은 학생들한테. 그죠?
네.
현진양도 열받죠?
<laughs> 네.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숙어예요. How can we get off to a good start? 우리가 어떻게 잘 시작할 수 있을까?
네.
이것은 숙어입니다. Get off to a good start는 잘 성공적으로 시작하다 이런 말입니다. 뭐
근데 여기까지는 좀 쉬운 것 같아요. 그냥 자체는, 글은.
그렇죠. 네. 본문은 절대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고등학교 가면 어려워져요. 근데 중학교에서는 본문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고 본문의 어법적인 사항이 어려운 거예요.
아, 네. 네. 아, 네.
그래서 학생들이 틀려요.
<laughs> 맞아, 맞는 거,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다음 보세요.
네.
너의 어지러운, 더러운 방.
어,
현진양도 방이 더러운가요?
지금은요, 어제 청소를 해서 별로 안 더러운데, 어제까지만 하면 난장판이었어요. <laughs>
난장판이군요. 다른 말로 말하면 개판이라고 하는 거죠. 네.
아, 네.
네네네. 뭐 선생님 방은 굉장히 messy합니다. Every day, always messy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 해결책을 줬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You clean up. 어떻게 해야 돼요? 방을 청소해야죠. 그리고 나서 then 그리고 나서 you bring new stuff into it.
네.
새로운 재료를 into it. 그 방으로 가져온다. 청소를 하고 새로운 것들을 또 가져오고 그리고 and it soon gets messy again.
어,
그리고 그것은 곧 다시 어떻게 됩니까? messy. 더럽혀집니다.
다시 더러워져요.
빨래 하면 뭐 합니까? 또 더러워지는데. 그죠?
맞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자꾸 반복을 해야 합니다. 새롭게 지기 위해서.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논리입니다. 뭐라고 했어요? Don't worry, but don't worry. 걱정하지 마. Your room is much cleaner than mine. 너의 방은, 이때 much 뜻은 많은 뜻이 아니에요.
정말, 이런 거죠.
아닙니다. 비교급을 ER에 들어간 비교급이에요. 비교급 혹시 들어보셨나요? 비교급? 더 깨끗한.
들어보긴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네. 자, 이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이런 표현이 다섯 개가 있어요. Even, still, much, far, a lot. 다섯 개. 훨씬으로 해석해 줘요. 훨씬. 훨씬 더 깨끗하다. Than mine. 내 것보다.
오,
이렇게, 이런 거 어렵죠? 이런 거 문법이에요. 외우셔야 돼요.
아,
그러면 그것을 몇 번에 있냐면은 비교급 강조가 2번에, 3번에, 3번에. 더 비교급 있죠? 3번에 있어요. 그러니까 비교급에다가 해놨어요. 자, 어떤 문법적인 부분이 있냐.
오,
아, 선생님은
응,
비교급 강조 표현 다섯 개. 그죠? 자, 이렇게 even, still, much, far, a lot 플러스 비교급은 해석을 어떻게 한다?
네.
훨씬으로 해석해. 훨씬.
아,
Tall, taller than, 그는 크다, 더 크다, 훨씬 더 크다. Even.
<laughs>
네, 출제 포인트 써놨죠? 이런 거 시험 문제 나온다는 거예요.
네.
이런 것만 꼭 선생님이 13가지를 쫙 모아놨어요.
아,
이거 보면 다 100점 맞아요. 문법 쉬워져요.
와,
아니 뭐 이 시험 문제 나오는 거 선생님 다 추려놨는데 얼마나 편합니까? 안 그래요?
그러게요.
자, 현진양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네,
자, 그러면 다 뭘까요? 바꿔쓰기 가장 적당 5개입니다. 보시나요?
네.
Very, even, many, more, better. 다 몇 번입니까? 몇 번이죠?
2번이요.
2번입니다. 쉽죠?
아, 아니, 알면 쉬운 것 같아요. 알면.
그렇죠. 그러니까 한 13개가 꼭 나오는 거 시험 문제에.
네.
이미 본문에 이런 문법적인 사항들이 보편적으로 2개씩 들어가 있어요.
아,
네? 그것만 보통 시험 범위는 2에서 3단어 정도 되기 때문에 문법적인 사항은 한 3, 4개밖에 안 나옵니다. 많이 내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맞을 수 있습니다.
음.
자, 이런 거 보면 17번 가볍게 해결되죠? 네? 그죠?